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또 오랜만에 선생님 찾아뵀는데 오늘은 또 우리 원숭이띠, 잔나비띠 어, 또 팔월, 구월에 대해서 어, 또 좋은 공수 주신다고 해서 선생님 이렇게 찾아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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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안녕하세요. 인천의 혜화신당 혜화입니다. 네, 이번에는요, 이천이십이 년도 팔월, 구월 원숭이띠에 대해서 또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제 원숭이띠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서른한 살, 마흔네 살, 쉰다섯 살, 육십일곱 살 되시는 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이분들은 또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에 삼재띠에 드시는 분들이에요. 그렇다라고 삼재라고 하시더라도 전반적인 운은, 어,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으세요. 그래도 이분들 같은 경우는 삼재띠 중에서 조금 희망적인 부분으로 보이시고요. 그러시기 때문에 이분들은 무언가가 내가 뭐 기존에 하던 직장에서 이동수를 갖는다든지, 어, 아니면 무언가를 했던 거에서 막 옮기시려고 한다든지, 안 하셨던 일에 뭐 투자를 한다, 한다든지, 이런 무리하게만 하지 않으시면 그 무난하게 가실 수 있는 띠로 보이시고요. 그리고 이제 서른한 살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분들은 오히려 삼재띠지만 작년보다는 오히려 올해가 더 나은 걸로 보이세요. 이제 금전적인 부분이라든지 뭐 건강이라든지 뭐 연애 부분이라든지, 어, 오히려 삼재가 되기 전에 잘 만나셨던 분들이 오히려, 어, 이제 헤어지신 분들도 계신 걸로 보이시고요. 이제 새로운 인연을, 인연이 들어있으신 해로 보이시기 때문에 이제 근심 걱정하지 마시고 좋은 생각, 좋은 마음으로 그 가지고 계시면 이제 더 좋게 보이실 걸로 보이세요. 그 마흔세 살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분들은 이제 직장으로 인해서 이동수가 좀 보이시기는 하시는데, 어, 이분들이 이제 무언가가 내가 욕심 때문에 옮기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여기보다는 조금 더 다른 직장에 옮기게 되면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나아지지 않을까라고 해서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조금 오히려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시고 나면 이제 조금 빛보실 수 있는 그런 운이 있으신 걸로 보이시고요. 금전적인 부분은 이제 다른 직장으로 옮기시고 나셔서 조금 오히려 더 힘드시지 않을까 보이세요. 그래서 이제 옮기시기보다는 기존에 자리 이동하지 마시고 지키셨으면 하고요. 건강적인 부분은 오히려 무난해 보이세요. 근데 이분들이 소화불량이 좀 있으신 걸로 보이시는데 이제, 어, 가식을 조금 안 하시면 이것 또한 괜찮아지시는 걸로 보이세요.
어, 그러시고 뭐 취미생활을 가지셔서 내가 하신다라고 하면 스트레스 있으신 분들 많이 받으시는 분들 이제 정신건강에 도움이 되실 걸로 보이시기 때문에 그 부분들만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 좀 참고하셔서 어, 주의하실 부분들은 주의하시고 하시면 괜찮으실 걸로 보이십니다. 쉰다섯 살 되시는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도 삼재라고 하지만 오히려 운이 꽉 차 있으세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기존에 이제 뭐 전업주부로 계셨던 분들도 내가 무슨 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우연찮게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그리고 계속 아프셨던 분들 또 마찬가지로 삼재가 들어서 내가 이런가 보다가 아니라 기존에 가지고 오신 병이세요. 그래서 활동을 아프시다고 그냥 계속 집에만 계지 마시고 활동을 좀 많이 하시고, 그리고 대인관계를 조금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정신건강에도 좋으시고, 그리고 취미생활로 인해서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얻으, 얻으실 수 있는 그런 운이 있으신 걸로 보이세요. 그리고 자녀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녀는 생각지도 않게끔 자녀가 갑자기 뭐 결혼을 한다든지, 아니면 엄마 몰래 결혼을 한다든지, 엄마 몰래 몰래 사고치고 와서 이래 이랬어요 이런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이것 또한 어머님 아버님들이 다 이제 받아들이셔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올해 삼재라서 이게 운이 나빠서 그런다, 그것보다는 기존에 이제 어머님 아버님들만 모르셨던 거지 자녀분들은 진작에 다 계획을 하셨던 일이기 때문에 그냥 자녀분들한테 맡겨놓으시고 어머님 아버님들은 그냥 어머님 아버님들의 건강만 챙기시면 될 걸로 보이세요. 그래서 아프시다 하더라도 관절염 있으신 분들이 좀 많으신 걸로 보이시는데, 요거는 이제 뭐 연세 때문에 그러신 것도 보이시고요. 그렇지 않으시면 뭐 힘든 일 하셔서 어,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질병으로 보이세요. 뭐 삼재라서 내가 그런가 보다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 그리고 심신적으로라든지 정신적으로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방법이 다 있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어, 다 이제 제가 해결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그리고 뭐 불필요하게 뭐 자녀분들 때문에 많이 속상해 있으신 분들, 이제 방송이라 뭐 이제 이렇게 자세하게는 말씀 못 드리지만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그래서 제가 어 이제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릴 수 있는 대로 답변해 드리고, 어 그리고 이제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제 주시면, 전화 주시면 어 이제 어머님들, 아버님들 이제 괴로워하시는 거, 잠 못 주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걸로 보이시는데요. 그 부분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그리고 육십칠 되시는 원숭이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기존에 뭐 이제 연애운이 조금 강하게 있으신 걸로 보이세요. 육십칠 되시는 분들도 이제 뭐 안정권에 들으신 분들도 계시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는데, 안정권에 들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남녀 문제로 이제 애정운에 들어가시죠. 이런 문제로 인해서 많이 힘드신 걸로 보이세요. 그래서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던 거 하던 거 변화 변동만 안 주시면 아무런 문제 없이 가실 걸로 보이시는데, 이제 그게 또 뭐 마음대로 사람이 마음 먹은 대로 안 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그러한 부분 또 해결 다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신 시간대에 전화 주시고요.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건강, 이분들도 건강을 챙기셔야 될 것 같으세요. 근데 뭐 내가 생각지도 않게, 그리고 뭐 기존에 이제 뭐 하루 아침에 생기신 거는 아니시고요. 허리 쪽으로 문제가 되시는 걸로 보이세요. 그래서 허리 이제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어, 기존에 이제 내가 조금 안 좋았어 하시는 분들은 팔, 구월 달에는 조금 집중적으로 뭐 이제 조금 안 좋으시면 이제 치료도 받으시고 물리치료도 시간 내셔서 받으셔서 내가 우선이 돼서 먼저 하는 달로 보시면 아무런 문제 없이 지나가실 걸로 보이십니다.
네, 선생님 오늘 또 이렇게 원숭이띠, 어, 또 잔나비띠 팔월, 구월 또 이렇게 또 운세에 대해서 공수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개인적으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우리 혜화신당 혜화 선생님께 또 문의 전화 또는 문자, 내방 문의하실 거 있으시면 또 많이 이용하셔서 또 어려운 일 있을 때 답답한 부분 우리 선생님께서 시원하게 해결해 주실 방법이 다 있으시니까 많이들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괜찮죠, 선생님?
아, 네.
<laughs> 네, 오늘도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